계약서를 먼저 쓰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됩니다. 50만 원 더 받으려고 하다가 100만 원, 아니 그 이상 더 있는 경우가, 중고차 팔 때 경매 어플이던 딜러를 직접 만나던 소비자들이 알아야 되는 함정과 그리고 그 함정을 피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경매 입찰 형식의 어플이나 사이트 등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딜러들끼리 경쟁을 하는 시스템이 많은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시세보다 30만 원, 50만 원 이 정도 더 많이 받는 경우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반가운 일이죠. 너무 좋은 일입니다. 근데 이거를 악용하는 딜러들이 있다는 거, 그리고 생각보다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경매 방식은 단순합니다. 어떤 딜러가 내 차가 있어요. 600만 원 드리겠습니다. 650만 원 드리겠습니다. 680만 원 드리겠습니다. 하면 소비자 입장에선 당연히 680만 원 준다는 딜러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금이나마 더 받고 싶으니까요. 이게 잘만 되면 30만 원, 50만 원, 그 이상도 더 많이 받는 경우도 있어요. 소비자 입장에선 너무 좋은 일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 금액이 끝까지 유지가 되냐 이 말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첫 번째 함정입니다. 높은 금액을 불렀어요. 그리고 차를 보기도 전에 계약금 걸게요 라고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근데 이때 절대 절대 절대로 계약금을 받으시면 안 됩니다. 계좌번호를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나서 계약금을 50만 원, 100만 원 이렇게 넣을 겁니다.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줄 알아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오히려 안심을 합니다. 아, 이 딜러가 진심이구나. 진심으로 내 차를 구매하려고 하는구나, 매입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그런데 계약서에 조그만하게 적혀 있습니다. 소비자 단순 변심으로 계약이 취소될 경우에는 2배의 계약금을 보상한다. 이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문제가 뭐냐면 차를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 계약금을 걸었다는 겁니다. 막상 차를 보러 와서는 차량에 문제가 많네요. 오일 누유가 있네요. 단순 교환이 있네요. 사고가 있네요. 옵션이 빠졌네요. 그러면서 50만 원, 100만 원, 200만 원 이렇게 가격을 깎으려고 할 거예요. 그래서 이때 판매자 입장에서 아, 좀 이상하다. 아, 이거 이 사람 좀 이상한데? 저 그냥 안 팔게요 라고 하는 순간 계약서를 들이미는 겁니다. 그 다음에 100만 원 주세요 하는 겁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마음이 약할 수도 있고, 그리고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그냥 저렴한 가격에 차를 파는 경우 정말 정말 많이 봤습니다. 실제로 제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함정은 뭐냐면 높은 금액 다 줬습니다. 인수 후에 깎기 전법이다 라고 하는데, 차를 팔았어요. 그리고 돈을 다 받았어요. 서류도 주고 차도 줬습니다. 그러면 차를 타고 가고 있는 도중에 전화가 옵니다. 냉각수가 새는 것 같은데요. 엔진 소리가 이상한데요. 아니면 도착해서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을 봤더니 추가 사고가 발견됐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딜러들 많이 있을 겁니다. 추가 감가를 요구를 할 텐데요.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내 차와 내 서류가 지금 딜러의 손에 있다는 겁니다. 다시 가져오려고 하면 시간이 들죠. 에너지가 들죠. 비용이 들죠. 그리고 또 다시 알아봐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귀찮아서 아니면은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추가 감가를 받고 그냥 깎아주고 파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만약 딜러가 여기서 내 차랑 서류를 가지고 있는데 명의 이전을 안 한다? 그때는 진짜 골치 아파지는 겁니다. 이런 건 딜러만 소비자를 속이는 게 아니라 딜러도 소비자한테 속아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저도 그런 사례가 있는데요. 연식도 별로 얼마 되지 않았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차가 있었어요. 그리고 고객님도 무사고 차량이다 라고 하길래 그냥 믿고 거래를 한 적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근데 가지고 와서 성능 점검을 봐보니까 예기치 않은 사고들이 좀 많이 있던 거예요. 판매자가 일부러 숨긴 건지 아니면 모르고 있었던 건지 그거는 저도 모르지만, 아, 차를 살 때 정말 신중해야 되겠구나, 두 번 세 번 확인해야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꼈었던 사례입니다. 결국 중고차 거래라는 게 사람 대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누가 누구를 속일 수 있는 구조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계약금은 신중하게 받아야 됩니다. 계약금을 받기 전에 상사 위치, 상사명, 그리고 명함, 사업자 등록증 요 정도까지는 확인해보고 계약금을 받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차를 보지도 않은 상태에서는 절대 절대 계약서 작성하지 말고 계약금 받지 않습니다. 직접 차량을 확인한 후에만 계약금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가능하면 가까운 곳에 있는 상사와 거래하는 게 좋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문제가 발생이 되더라도 대응이 빠를 겁니다. 네 번째, 모든 대화는 기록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통화도 가급적 녹음을 해주시는 게 좋고, 그리고 그동안 나눴던 메시지나 카카오톡 내용 등은 거래가 끝난 후에도 삭제하지 않고 보관해 두는 게 좋습니다. 저는 거래 전에 차량을 직접 보고 금액을 확정합니다. 그리고 중간에 깎는 일 없고요. 그리고 또 계약금은 차량 금액이 확정된 후에만 입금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야지만 서로 신뢰할 수 있고 그리고 불필요한 분쟁이 없을 겁니다. 차를 조금이라도 더 비싸게 팔기 위해서 높은 견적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받은 견적과 금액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느냐, 이게 더 중요합니다. 중고차 팔 때 비싸게 사준다는 말만 믿고 계약금을 받거나 계약서를 먼저 쓰는 일은 절대 없어야 됩니다. 50만 원 더 받으려고 하다가 100만 원, 아니 그 이상 더 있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저의 이런 경험과 사례들이 여러분들이 차를 파시기 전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속지 않고 안전하게 기분 좋은 중고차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